네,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의 탄핵 심판 선고가 임박해오자 극우 집단의 선동 행위가 점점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지난 2일 서천호 국민의힘 의원은 탄핵 반대 집회에 나가서 귀를 의심케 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 불법과 파행을 자행하고 있다. 이 모두 때려부셔야 합니다. 쳐부수자! 라고 하면서 연단에 올라서 폭력 사태를 선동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내란 선동죄입니다. 내란을 막고 국정원을 지켰던 국정원 후배 홍장원 차장에게 부끄럽지 않은지 묻고 싶습니다. 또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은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을 처단하라라고 옥중편지를 공개했습니다. 아직도 포고령이 시행되고 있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한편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은 헌법재판소를 비난하는 서한을 세계 국가인권기구연합에 보냈습니다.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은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 인용 의견을 냈던 재판관으로 이번 윤석열 내란 사태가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보다 덜 중하다라고 보고 있는 것인지 정말 처참한 심정입니다. 정녕 국민의힘이 원하는 것은 서부지방법원에 이어 폭도들이 다시 헌법재판소를 짓밟는 것을 원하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과거 국민의힘은 서부지방법원 폭동 사태에도 극우 유튜버들에게 설 선물 세트를 돌리거나 십자군 전사라고 칭송하고 체포된 이들이 곧 훈방된다라고 하면서 폭도들을 선동했습니다. 서천호, 김용현 등의 행동들이 다시 이런 폭동을 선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공당이 망가져도 이렇게 망가질 수 있나 싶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보수의 기본 정신인 헌정질서 법치주의를 그야말로 걷어차버리고 극우 정신과 선동주의만 남아있는 정당이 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당장이라도 폭력사태 선동을 멈추고 서천호 의원에 대한 제명 조치에 적극 협조하기 바랍니다. 무너지는 대한민국 공당의 모습을 보며 모든 국민들이 눈살을 찌푸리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한편 박수영 의원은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반대하면서 단식투쟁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정말 우습습니다. 권력의 배부른 윤석열을 위해서 단식하지 말고 고통받는 국민을 위해서 단식하고 현장에 가기를 정말 동료 의원으로서 간곡하게 권고합니다.
한편 영국 시사주간지 이코노미스트에서는 대한민국을 결함 있는 민주주의 국가로 분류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성숙도가 최상위 단계에서 하락한 이유로 윤석열 비상계엄 사태를 언급했는데 하락 원인엔 국민의힘과 최상목 권한대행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정부가 대놓고 무시하는 초유의 상태가 지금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역대 어느 정권도 심지어 독재자조차도 법원의 판결을 무시하지 않고 따라왔습니다. 이미 윤석열 정부 자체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적이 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러한 혼란을 해소하기 위해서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에 대한 파면 선고를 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